달자는 시집간 딸이 아이를 낳았다는 기묘를 받았다. 산바라지하러 딸네 집으로 달려갔다. 마침 사위가 대문 앞에서 마당을 쓸고 있었다.
여보게 사위. 그래 무엇을 달고 나왔는가? 사내 아인가?
헌 구멍에서 새 구멍 나왔소. 사위는 퉁명스럽게 대답하는 게 아닌가. 사위가 너무 괘씸해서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마침 딸의 시아버지가 나오는 게 아닌가. 마침 잘 만났다고 속으로 벼르면서
아니 아들 교육을 어떻게 시켰어? 그냥 딸아이 낳았다고 하면 되지. 헌 구멍에서 새 구멍 나왔다고 하는 거요. 아주 고약하오.
아니, 사부인께서는 초새벽부터 거시기 간지럽게 헌구멍, 새구멍 이야기는 왜 하시오?
너무 기가 막혀 딸의 시할아버지인 사돈 어른방으로 쳐들어간다.
이 집안은 도대체가 어떤 집안입니까? 하는 짓이 사위나 그 애비나 똑같습니까?
어인 일로 사부인께서 아침부터 흥분을 하고 그러시오.
아니 사위 놈한테 무엇을 낳았냐고 물으니깐 헌 구멍에서 새 구멍 나왔다고 하지를 않나. 그 애비는 새벽부터 거시기 간지럽게 헌 구멍, 새 구멍 이야기를 한다고 하지를 않나. 아무래도 딸 시집을 잘 못 보낸 것 같네요.
그러자 사돈 어른이 눈물을 뚝뚝 흘리는데.
아니 왜 그러십니까? 어디 안 좋으신지요?
이제 난 갈 데가 다 되었나 보.
아니 사돈어른 어째서 우십니까?
아침부터 거시기 이야기에 구멍 이야기를 들어도 거시기가 꼼짝도 안 하니 이제 갈 데가 다 된 것 같구려.